해수부 공문의 핵심은 특조위는 유월 삼십일로 조사를 종료하라입니다. 해수부는 법 시행일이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이므로 위원회 구성일도 이날이라고 하지만 정부가 위원들에게 임명장을 수여한 것은 삼월 오일이었으며 그 이전은 설립 준비단 시절이어서 특조위원으로서 법적 행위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특조위의 인적 물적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직원 채용과 예산 배정은 칠월 이십칠일과 팔월 사일에 각각 이루어졌습니다. 특조위 구성을 마쳤다는 것은 최소한의 활동이 가능해졌음을 의미하므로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이 아닌 같은 해 팔월 사일을 기산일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정부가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 활동을 종료시키는 행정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특조위에 공문을 보내 종합보고서와 백서 발간에 필요한 정원안을
사실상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거든요. 세월호 특조위 예산이 내년에도 약 백억 원 가까이 지금 책정되어 있습니다만 그 예산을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쓰고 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 에이에스 이 차 점검 시 그 유지보수 업체에서 보관하던 사항을 그대로 얼른 발표하고, 그 다음에 지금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사항, 누락되거나 신고가 잘못된 사항에 대해서는 문제를 정리해서
청와대를 조사 대상에서 제외해주면 조사 기간을 일부 연장해주겠다, 이런 제안을 받았습니다. 거부했습니다. 성역 없는 조사가 진행돼야지 어디는 넣고 어디는 빼고 이런 협상이 과연 세월호 문제를 둘러싸고 여야 간 할 일인가.
해수부의 특조위 조사활동 강제 종료 통보를 전면 거부합니다. 이러한 방해에도 굴하지 않고 특조위는 활동을 이어가겠습니다. 칠월 일일 이후에도 조사활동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특별법 제정을 하는데 육백오십만 명의 국민들이 참여를 하셨어요. 우리의 희생자의 모든 아이들의 그 비통함을 담아서, 국민들의 염을 담아서 제대로 진상규명하고 그걸 계기로 통해서 안전한 대한민국이 만들어질 때까지 함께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는 어제 전체 회의를 열어 세월호 특별법 개정안 등을 처리하려고 했지만 새누리당의 참석 거부로 무산됐습니다.
어, 특별조사위원회 활동이 끝났기 때문에 어, 활동을 더해달라고 요구하는 개정안이 아니라는 것. 정부 여당이 악의적으로 법 해석을 하고 강요하면서 마치 끝난 것처럼 어, 그 강제 종료를 시키려고 하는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법 해석의 논란이 있으니 이것을 개정을 통해서 어, 특조위 활동의 기한을 명문화하자는 취지에서 어, 개정안이 나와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 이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특조위가 정상적으로 조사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독립적이고 성역 없는 조사활동을 할 수 있도록 어, 우리 세월호 피해자 가족들과 국민들이 특조위를 지켜내는 거죠. 지켜내야 합니다.
그동안에 기상악화와 기술 보완 등의 이유로 세 차례 연기한 바 있었던 선수들기 작업이 유월 십삼일 새벽에 내습한 강한 너울로 인해서 작업에 차질이 생겨 다시 한번 연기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침몰 원인을 판단할 수 있는 가장 큰 증거, 그게 세월호입니다. 근데 세월호가 많이 지금 현재 훼손이 돼 있죠. 원래 초기에 상하이 살베이지 계획에는 어, 천공이 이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지금 천공이 평균 한 구십 개 정도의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근데 상하이 살베이지가 그렇게까지 구멍을 많이 뚫는다는 계획은 처음에 없었어요. 그런데 작업해가면서 뭐가 문제냐, 뭐가 문제냐 그러면서 계속 천공을 시작했던 거죠.
네, 많이 졌습니다. 우리 뜻대로 된 것이 거의 없지요. 그런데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열 번을 지고 백 번을 지더라도 우리는 단 한 번만 이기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지는 것처럼 보이는 이 과정이 마지막 순간에 단 한 번 이기는 그 순간을 위한 밑거름이 될 것이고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그날 참사의 원인이 밝혀지고 안전한 나라, 나라가 만들어지는 그날 그 긴 시간을, 긴 여정을 함께 포기하지 않고 걸어왔구나. 서로에게 박수 쳐주고 환호성을 칠 수 있는 그 자리에 바로 여러분들과 우리가 함께 끝까지 남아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가는 이 길 험난하여도 그대로 인하여 힘을 얻었소. 희망을 잃은 아픈 내 맘에 기쁨의 세상 알려주었소. 그대의 우정 변치 않으리. 기쁨의 뜨거운 눈물 흘리오. 진실한 마음에 두 손 맞잡고 고난의 이 길 함께 가려. 이 어둡고 외로운 길을 우리 함께 이겨내려오. 저 자유롭고 밝은 세상에 힘차게 달려가려오. 무엇이 두려우리요? 그대 곁에 내가 서 있소. 우리 가는 길 외롭지 않소. 푸른 산이 저기 보이요.